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12월 12일 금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, 일단 미국장 뭐 특별한 변동은 없었습니다. 오히려 변동이 있었다고 하면은 선물이랑 어제 미국 지수 좀 컸었죠. 마이너스 1.3%, 선물 마이너스 1.3% 정도까지는 봤었는데 그거 이제 밑꼬리 달면서 다 올려놨어요. 그래서 오라클 때문인지 미국장은 좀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야선이 좀 밀리더라도 뒤에 시원시원하게 상승 마무리 짓는 경우가 꽤 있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되고, 뭐 밤중에 선물 밀려서 내일 어떡하지? 뭐 이런 생각보다는 다음날 보시면 좀 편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요거 덕분인지 우리나라 야간 선물이 또 상승을 했어요. 1.15%. <laughs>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는 이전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시장 자체는 좀 계속 강한 흐름이기는 해요. 이 흐름이라는 게 계속 어떻게든 야, 우리 좀 더 가고 싶은데? 라고 좀 표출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, 유동성도 꽤 받쳐줍니다. 그래서 미장만 조금 무난하고 하면은 우리나라 지수 조금 더 치고 나갈 수 있지 않나 싶고, 일단은 나스닥은 0.25%, 다우는 1.3% 상승 마감을 짓기는 했어요. 그래서 어제 밤중에 있었던 게 이제 일라이릴리 뭐 재료 하나 있었고, 요거는 한 3%까지인가 좀 장전 시간에 한 2% 후반 봤는데 좀 내려오기는 했네요. 그리고 시장 자체는 생각보다는 지수가 어쨌든 그래도 보합이다 보니까 조금은 무난하게 거의 막 1%대 왔다 갔다 요게 있었고, 지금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좋은가 봅니다. 3%대 상승 중이네요, 시간에. 그래서 어제 오라클은 좀 안 좋았지만 오늘 브로드컴은 또 선방을 해주는 이런 흐름이 있고, 브로드컴 문제 없으면은 뭐 오늘이랑 다음 주 초 한번 지수 흐름 보면 되겠죠. 이게 오라클에다가 브로드컴 둘 다 연달아서 안 좋게 나왔으면은 AI 버블이 좀 더 크게 부각을 시킬 수 있는 요소이기는 한데, 일단은 오라클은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뭐 한 10%대 하락 마감을 지었고, 대신에 브로드컴은 지금 실적 발표 이런 것들로 갖다 좀 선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브로드컴이 지금 요 내용 때문인 것 같아요. 26년 1분기, 내년 1분기 AI 반도체 매출이 전년 대비 2배로 증가 예상한다. 그래서 뭐 브로드컴 실적도 실적인데 요런 내용을 통해 가지고 요쪽은 아직은 거리가 있구나. 특히 AI 반도체 쪽. 오라클은 정확히 말하면 AI 반도체랑은 좀 거리가 있죠. 근데 일단은 브로드컴은 반도체 키워드 요걸로 다 이제 막아주는 모습이 있고, 이러면은 나머지 반도체 종목들도 매출에 대해서 조금 연동될 수 있는 부분이 당연히 있다 보니까 그냥 반도체는 내년까지는 일단은 잘 나갈 수밖에 없어요. 뭐 계약 같은 것들이 다 이미 마무리되어 있고, 정확히 말하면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이 일단 내년까지는 예정이 돼 있죠. 그런데 일단 브로드컴도 괜찮게 발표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런 걸 통해서 뭐 이제 반도체 쪽이 좀 돌리나 싶기는 한데, 하이닉스는 투자 경고이기 때문에 하이닉스, 삼성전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대덕, 이수 같은 경우에 신고가에서 한번 좀 쑥 치고서 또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대금도 좀 붙기는 했었는데, 일단 이수는 매출이 정말 짱짱한가 봐요. 6만원짜리가 벌써 또 14만원 와 있기도 하고, 대덕, 이수, 그다음 뭐 이제 심텍, TLB 등등 나머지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쓱 훑어볼 수는 있을 것 같고, 요거 외에는 코스닥 정책 이번 달 중에 좀 나오는 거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신규 상장 쿼드메디슨, 교보스펙 19, 키움 히어로스펙 1호 이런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200에 뭐 산일전기, 이수페타 이런 것도 지금 등재됐나요? 됐네요. 등록돼 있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얘네들 등록됐고, 그 다음에 국민성장펀드 첫 회의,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좀 금리 인상, 일본 엔캐리, 이게 이제 금리 인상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지금은 좀 할 가능성은 높아진 상황이고, 하게 되면은 엔캐리 공포감을 시장에서 얼마나 반영하냐. 이게 예전에는 컸거든요. 24년 8월 5일, 제가 일자까지 기억해요. <laughs> 이때 좀 엄청 눌림매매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기회였던 날이어가지고 8월 5일 하루에 10%를 밀었습니다. 사실상 이제 코로나 시즌에도 10% 밀었던 거 없거든요. 코스피는 9.5%였는데 이게 이때 엄청 좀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갖다 좀 많이 밀리기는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결국 공포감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 그냥 다음날 바로 좀 밑꼬리 달면서 쭉 하고 회복하는 모습이 있었는데, 이번에 저기까지는 뭐 가진 않겠죠. 그래도 뭐 요거에 뭐 한 3분의 1이든 뭐 살짝 출렁할 수는 있나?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쭉 넘기면은 뭐 뉴스는 추가된 게 그렇게 있진 않아요. 뭐 사실상 이제 재건 쪽에 뉴스 하나 좀 추가된 거 있고, 재건은 우크라이나 새 종전안, 미국의 전달, 젤렌스키 재건 계획 쟁점 합의 뭐 이런 게 있는데, 결국 이쪽은 중요한 게 러시아가 오케이 하냐, 러시아가 내세운 요구 조건을 들어줄 거냐 말 거냐, 이게 이제 협상의 좀 베이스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뭐 우크라이나가 막 어떻게 막 진행하고 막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사실상 미국과 러시아, 특히 러시아가 내세우는 거, 왜? 전쟁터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그쪽은 야 이거 우리 마음에 안 드는데 합의 안 해. 계속 하자 전쟁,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지금 빨리 끝내고 싶어하는 상황이고, 러시아도 당연히 끝내고는 싶어하지만 우리가 유리한데 뭐 굳이 뭐 좀 더 하지 뭐, 얘네 아직 덜 맞았나 보다, 이런 느낌으로 왔다 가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.
자, 그래서 젤렌스키 미국 돈바스 자유경제구역 제안을 했는데 영토 양보, 이런 영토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투표로 정해야 된다. 그래서 이전이랑 스탠스가 많이 달라지기는 했어요. 예전에는 영토 문제 얘기 나오면은 절대 안 된다, 죽어도 안 된다, 맞서 싸운다 막 이랬었는데, 이제는 영토 문제가 뭐 우리가 좀 양보하고 싶진 않은데 국민투표로 정해야 된다. 이건 대통령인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이런 식으로 톤이 많이 좀 다운됐죠. 그래서 이런 거는 뒤에서 분명히 뭔가 또 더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톤 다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신에 이제 국민투표라고 하는 거는 국민들의 이제 그 투표 결과에 따라서 또 내용이 갈릴 수 있지 않나 싶죠. 근데 이제 그게 여론이 계속 올라오기는 했어요. 영토에 대해서 줄 거 주고 빨리 휴전하자 이런 것들. 근데 이제 뭐 이거 투표는 또 해봐야 아니까. 자, 그래서 요게 있고, 그거 외에는 뭐 딱히 뭐 재건 같은 경우는 갑자기 뭔가 탁 하고 튀어나올 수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수면 위에서는 뭔가 공식적으로 아 이거 진짜 휴전 바로 가겠다 라는 느낌을 받고 그런 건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국토부 30일 주택공급본부 출범한다. 135만 가구 공급 총지휘. 국토교통부 출범 후 첫 실장급 공급 컨트롤타워 공식화. 그래서 이게 예전에 그것도 엮이긴 했는데 어제 요 고속터미널이 지금 천일고속 동양, 대성, 일단은 동양이 정지 들어왔습니다. 최근에는 얘가 또 대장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어제 천일 시간에 뭐 상 왔다 갔다 하더니 막판에는 좀 하락을 했네요. 그래서 천일, 대성, 동양 이런 것들이 고속이고, 나머지 건설주랑 지금 정확히 말하면 얘네들이 그 자산, 부동산 가지고 있는 것들 뭐 이제 가치에 대해서 좀 재평가받고 있다, 뭐 이런 케어들을 엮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말고서도 종목이 뭐 정말 많아요. 정말 많은데 매매하기 좀 사실 좀 쉬운 그런 섹터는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좀 여기서는 이런 것들은 좀 모아둘 필요는 있습니다. 누가 누가 대장하나 만약에 이제 그 단타를 칠 거라면은. 그래서 부동산 테마는 좀 손은 잘 안 가는데, 하여튼 매매하실 분들이라면은 이거 그대로 좀 잘 묶어가지고 보시면서 그 안에서 얘네는 사실 지금 차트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어차피 다 뭐 역배열이라던가 깔려있는 종목들이거든요. 차트가 한결같습니다. 대부분 그래요. 대신에 차트상 그냥 오늘 여기서 누가 대장하냐, 여기에 막 힘이 쏠리면은 전체적으로 움직일 때 누가 대장하냐, 그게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치인 테마주입니다. 내년 지선.
관련해서 그래가지고 삼표시멘트랑 뭐 어제 PS텍, 다산DMC 이런 것들은 지금 그 정원오 서울시장 키워드를 좀 엮는 그런 테마인 것 같아요. 지금 요지기가 막 며칠 동안 계속 좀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무튼 요거는 정원오 테마 관련 주고, 오늘도 또 움직일 것 같기는 한데 부동산 테마는 진짜 이게 뭐 차트 분석하고 의미가 없거든요. 솔직하게 이쪽은 어차피 잡주이기 때문에 장중에 여기 돈 쏠리네, 누가 대장하네 이런 것들, 그 외에는 이제 갖고 있는 지분 가치가 얼마나 될 수 있냐 뭐 이런 재료 관점에서 분석은 먹힐 수 있는데 뭐 이쪽은 그냥 광기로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정리를 해 두시고 매매를 할 분들은 저기는 근데 이제 대응 좀 잘 하셔야 돼요. 조금 밀고 하면은 막 순식간에 5% 10% 밀고, 또 조금 슈팅 나오면은 5% 10% 슈팅 주고 변동성이 엄청 큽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국토부 키워드, 뭐 건설 같은 것들이 좀 엮일 수 있지 않나 싶고, 자, 이거 외에는 이제 원전 같은 경우 두산에너빌리티 내년 첫 SMR 전용 공장 착공 요거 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창원에 2028년 가동 목표로 조성 해가지고 2030년에 이제 모듈 60기 수주를 좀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두에빌 같은 경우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아직 투경 안 풀렸죠? 이 상태인데 차트 흐름은 그냥 무난해요. 준수한 편이고 저런 키워드랑 같이 조금 더 진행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원전은 결국 저런 내용도 내용인데 뭔가 수주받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게 반응을 해요. 그 다음에 태웅이랑 우리기술 이런 것들은 SMR 관련주, 그리고 어제 우진 신고가 올라오기는 했죠. 얘가 수급 살살 달면서 좀 신고가 올라왔어요. 우진, BHI, 보성파워텍, 뭐 일진파워 등등 원전 관련 주들이 좀 있고, 자, 그 외에 정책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이 뒤에는 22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2일이 뭐 또 다음 스텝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, 어쨌든 계속 좀 진행을 계속 하려고 해요. 법안 같은 것들이 이제 발의 기대감도 있고 해가지고 내년 초 1월, 2월 막 이렇게 해서 국회 본회의까지 목표로 일정들이 좀 돌아다니긴 하는데, 일단은 계속 진행은 될 거라는 거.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들은 심심하면 뭐 툭툭 좀 쏘는 그런 탄력은 있기 때문에 미투온, 다날, 코나아이, NHN, KCB, 쿠콘, 제주은행, 더즌 등등 최근에 뭐 살짝 좀 돌려놨습니다. 돌려놨는데 이제 재료 뭐 나오면은 좀 더 튈지 아니면 살짝 밀렸다 튈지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좀 계속 STO랑 스테이블, 결국 이 스테이블 가상자산 2단계 이게 이제 STO랑도 비슷하게 같은 결로 엮이거든요. 그래서 움직일 때 좀 비슷한 흐름이기는 합니다. 뭐 하나만 딱 튀고 그러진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은 올해 볼 거는 교통부 로봇 실무그룹 구성 준비하고 있고 연내 발표 예정, 미국이요. 그리고 미국에서 내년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 발표 방안 검토. 요것도 지금 미국이 중국과 패권 다툼에서 AI 패권 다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봇 패권 다툼 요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. 특히 로봇 같은 경우에 이제 제조업에 힘을 주냐 마냐 이걸로 엮을 수 있다 보니까 중국이 제조업은 강하죠. 압도적이다 보니까 그거를 따라잡기 위해서 로봇을 투입해서 노동력 이런 것들을 좀 확산시키려고 하는 정책인 것 같은데, 어쨌든 로봇은 무너지기 전까지는 계속 봐야 된다. 뭐 좀 지겨우실 거예요. 얘네가 딱히 뭐가 지금 당장 있는 건 아닌데 나올 수 있는 게 또 계속 있어요, 보면은. <laughs> 그래가지고 무너지진 않거든요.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로보택시 이런 거는 또 뉴스 있기는 해요. 미국 달린다, 내년 CES에서 기술 시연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로보티즈 로봇손 12월 말 뭐 좀 출시 예정도 있고, 그 다음에 옵티머스 공장 13일 뭐 실시 예정, 심사 최종 검증 이런 것들은 뭐 뉴스 하나 등장할 수도 있다 보니까 우선 로보티즈 어제 30만원을 좀 넘겨놨어요. 솔직히 로보티즈는 여기서 뭐 더 치고 나가는 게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리가 이미 뭐 ten bagger 10번, 10배 넘게 오른 자리이기도 하고 쉽지는 않은데, 그만큼 얘가 대기업들 빅테크들을 재료를 정말 잘 엮어요. 그래가지고 제일 강한 로봇 기업인 것 같고, 그거 외에 삼성 에피스는 이거는 바이오고, 현대오토에버 얘가 자율주행도 였고 로봇도 였고, 현대계열 특히 노보노디스 <laughs> 자꾸 꼬이네요. 보스턴 다이내믹 같은 경우 현대오토에버 뭐 이렇게 현대차 지분 엮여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현대차도 반짝했었지만 결국 오토에버가 현대 계열사에서는 이제 로봇 자율주행 이거에서 좀 대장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트 흐름도 좀 무난하고, 한라캐스트 클로봇은 5만원 계속 좀 잘 지켜주면서 얘는 분봉을 보시면 눌림이 좀 유리한 그런 액션을 좀 취하고 있고, 이거 외에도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추세가 제가 계속 꺾이지 않는다, 아직 좀 살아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오르고 하는 모습인데, 와, SPG랑 사면은 뭐 그냥 신이에요. 신. 안 내려와요. 그 다음에 뭐 클로버, 우림 PTS, SP 시스템, DIC 등등 여기 좀 눌려있는 종목들도 이런 자리에서 그냥 바로바로 좀 튈 수는 있거든요. 로봇 분위기만 만들면은. 그래서 볼게 너무 많습니다. 여기는 무너지기 전까지도 봐야 되고 재료도 계속 있다는 점. 자, 그래서 이거 말고서는 개별주 어제 일동제약이 좀 뉴스는 없었지만 그 화이자 뭐 저분자 혹은 비만치료제 키워드 이런 걸 통해서 조금 주도주였는데, 요것도 분봉에서 한 요 정도 자리들 위에서 좀 노는지 한번 지켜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4만원짜리 지켜주면 제일 베스트이긴 한데 요거 좀 깨면은 한 39,000원쯤까지는 잘 지켜주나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개별주들이 원체 많아서 삼성 에피스도 지금 이 구간을 어제 이탈을 하지는 않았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힘 모아서 슈팅 주고 또 다시 들어오고 버티는 흐름인데, 오늘 이제 좀 지수 따라서 움직이나, 그리고 ABL바이오도 요 자리 내려와가지고 좀 지키고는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바이오주들, ABL, D&D, 퓨처캠 등등 여기도 좋은 종목들이 많고, 일단 오늘 딱 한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2차전지는 지금 사실 재료 모멘텀이 있진 않다 보니까 그냥 차트상 요 자리 좀 지켜주면 좋겠구나 싶은 정도인데, 어쨌든 여기 개별주들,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상장 스펙주들 많다 보니까 스펙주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오늘 일단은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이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고, 미국 선물은 그냥 무난하네요. 브로드컴 덕분인지. 그래서 AI 공포감 그거는 이제 조금 연달아서 오라클에 이어서 브로드컴까지 나왔으면 조금 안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좀 시장이 막아주는 모습이고, 그에 따라서 시장이 그냥 오늘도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수 돌리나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당일 추이 잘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반도체, 그 다음에 변압전선, 바이오, 2차전지 이런 것들 위주로, 그 다음에 고속터미널이랑 부동산, 그거는 저는 좀 쉽진 않을 것 같은데, 여하튼 그런 재료들. 그리고서 갑자기 좀 뉴스 하나 있네요. 리가켐바이오인데 제목은 좀 거창합니다. 양대산맥 미국, 중국 둘은 세계 1위 ADC 한국 기업이 있다고 라는 내용인데, 리가켐바이오 요거네요. 그래서 오늘도 요 정도 요거 안에서 놀 것 같습니다. 딱히 개별주 제외하고서는 여기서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고 끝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장 특이점이 없다 보니까 스펙주들 신규 상장 최근에 탄력은 좋더라고요. 그런 것들 좀 움직이나 보긴 할 것 같은데, 그거는 이제 좀 난이도는 있다 보니까, 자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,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 주 고생 많으셨고, 조금 추위, 감기 많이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